양산도시철도 건설 사업이 2026년 개통을 목표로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양산시와 양산상공회의소가 북유럽 시장 진출을 위해 경제교류단을 출국했습니다. 양산시가 온라인 쇼핑몰 창업에 관심 있는 지역 신중년을 대상으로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양산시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양산몰에서 실시간 방송 판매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산의 핫한 이슈를 속속들이 알려드리는 양산팩토리 시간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7월에서 9월에 식중독 발생이 집중되고 특히 9월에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낮에는 기온이 높아져서 식중독이 발생하기 쉬운 반면에 아침과 저녁에는 선선해져서 식품 보관 관리에 부주의해지기 때문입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식중독 예방을 위해서 개인 위생관리와 음식물 보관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소식 바로 한번 알아볼까요? 채널 고정! 양산도시철도 건설 사업이 8월 말 기준 80.7%의 공정률을 보이며 2026년 개통을 목표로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지난 7월 말 양산선과 부산도시철도 2호선 양산역을 잇는 교량을 안전하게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토목공정은 마무리 단계로 정거장별로 건축공사가 진행 중이며 전동차 운행에 필수적인 궤도 공사도 양산선 내부에 레일을 설치하는 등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양산선에 투입될 경전철 전동차는 내년부터 성능 시험을 거쳐 2026년 개통을 목표로 준비 작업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양산선은 부산 도시철도 1호선 노포역에서 양산시 동면 사송신도시를 거쳐 2호선 양산역을 잇는 총 연장 11.43km의 노선으로 양산과 부산 간 교통편의 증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양산시와 양산상공회의소가 북유럽 시장 진출을 위해서 경제교류단을 구성해 지난 8월 23일 출국했습니다. 나동연 시장과 박창현 양산상공회의소 회장을 비롯한 21개 지역 기업체 대표들이 참여한 이번 교류단은 노르웨이 오슬로와 핀란드 헬싱키를 방문해 경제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오슬로 시청과 오페라 하우스를 방문해 현지 경제산업 동향을 파악하고 핀란드에서는 스타트업 지원 기관과 국립기술연구소 등을 방문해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최신 기술 트렌드를 접했습니다. 또 핀란드 한인과학기술인협회와 업무 협약을 체결해 실질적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방문을 통해 양산시는 북유럽 시장 진출의 교두보를 마련하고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양산시가 온라인 쇼핑몰 창업에 관심 있는 지역 신중년을 대상으로 특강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강좌는 10월 1일부터 11월 7일까지 총 11차례로 진행되며 인생설계 특강과 실습 과정이 포함됩니다. 70% 이상 출석 시 수료증이 수여되며 맞춤형 구직 활동도 지원됩니다. 특히 G스페이스 동부와 협업을 통해 실시간 판매 시장 진입 역량을 강화하고 콘텐츠 제작도 지원합니다. 양산시에 주민등록된 40세 이상 64세 이하 퇴직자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는 신중년의 역할이 커지고 있다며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양산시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양산사랑카드 앱의 온라인 쇼핑몰 양산몰에서 실시간 방송 판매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9월 4일과 5일, 6일, 그리고 9일 총 4일간 진행되며 23개 업체가 참여해 다양한 제품을 선보입니다. 특히 추석 선물용 수제 강정, 한우 세트, 꿀, 통밀빵 등 다양한 식료품과 세탁용품, 화장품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라이브 커머스를 통해 상품을 구매하면 최대 35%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는 이번 이벤트가 지역 소상공인의 매출 증대와 판로 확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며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양산의 다양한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이슈연구소. 코로나19를 겪으며 오랜 기간 중단되었던 삼장수 기상춤이 올해 재추진돼서 화려한 부활을 한다고 합니다. 전국 규모의 SNS 챌린지와 다양한 방식으로 홍보에 나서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수민 리포터도 챌린지에 도전장을 내밀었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우와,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슈연구소 이수민입니다. 여러분은 삼장수 기상춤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 양산시에서 대시민 참여 콘텐츠인 삼장수 기상춤을 부활시키겠다고 했는데요. 요즘 또 요 챌린지가 유행이잖아요. 이 안무를 통해서 챌린지에 참여하면 심사를 거쳐서 특별 무대에 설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또 이슈를 쫓다 보니까 이런 거 놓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춤을 직접 배워보겠습니다. 함께 들어가시죠. 우와, 대박. 양산시는 오는 10월 삽량문화축전에서 화려하게 부활할 삼장수 기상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 춤은 조선 전기의 전설적인 삼형제 장수 이징석, 이징옥, 이진규를 기리기 위해 만들어졌는데요. 그들의 강인한 기상과 기백을 춤과 노래로 표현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제가 지금 뒤에서 살짝 수업을 들어봤는데 오, 이거 여간 보통 일이 아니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 아, 맞죠. 계속 뛰어야 되고 힘듭니다, 춤이.
네. 근데 이게 해보니까 약간 다이어트 효과도 있는 것 같고 땀도 살짝살짝 나는 게 되게 즐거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삼장수 기상춤이라고 불리잖아요.
네, 맞습니다.
정확히 이게 어떤 춤인지 혹시 알고 계실까요?
아, 이게 옛날에 저희 양산에 세 명의 장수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제 그 장수들의 기상을 받들자라는 의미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약간 얼쑤 이런 거 할 때 힘을 조금 더 실어가지고.
아, 맞습니다. 포인트가 필요하죠.
그렇겠네요. 그럼 이 춤을 잘 추는 꿀팁이 있을까요?
아, 꿀팁이라면 아무래도 이 노래에 맞게 얼쑤하는 그런 느낌을 몸에 담아서
아, 오!
이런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요?
오, 야, 요런 바운스.
예. 아, 예. 너무 딱딱하게 하기보다는
네. 오, 요런 느낌으로.
이런 거 필요하죠. 이런 거.
얼쑤 하고 흥을 돋구면 더욱 맛깔나게 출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제작된 삼장수 기상춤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5가지 기본 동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양산 학춤을 모티브로 한 이 춤은 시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아, 친구 너무 잘한다. 제가 앞에 있는 시선이 강탈되더라고요. 이 안무 오늘 바로 배운 거예요?
저는 챌린지 참여를 위해서 먼저 시범으로 안무를 배우고 오늘 정식적으로 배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야, 오. 야, 이게 우리 MZ들한테 챌린지가 요즘 유행이잖아요. 우리 MZ로서 삼장수 기상춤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면 좀 어떤가요?
일단 흥을 돋구는데 최고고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어서 챌린지에 강추드립니다.
응. 아, 역시나 땀이 저만 나는 게 아니었군요.
네.
다행입니다. 우리 친구도 챌린지에 참여를 그럼 하실 텐데 나중에 무대를 서게 될 수도 있으니까 각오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그 누구보다 양산의 발전에 힘쓰며 흥을 돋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우, 땀을 많이 흘리네, 친구도. 우리 오늘 좀 특별한 날이잖아요. 뭐 삼장수 기상춤이라고 해가지고 아주 의미 있는 안무를 배워보고 있는데 우리 친구는 이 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고 있으세요? 우리 친구가 직접 춰보니까 좀 느낌이 어땠어요?
일단 정말 재밌었고 힘들기는 힘든데 제가 안무를 잘 숙지를 못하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쉬워서 일반 시민들도 엄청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춤인 것 같습니다.
응. 응.
저도 배운 지 몇 분이 안 돼서 친구들과 함께 SNS 챌린지에 도전했는데요. 정말 동작들이 쉽고 신명나서 얼쑤 재미있게 춤춰봤습니다. 이번 삼장수 기상춤 경연대회는 유아부, 청소년부, 중장년부, 실버부, 단체팀으로 나뉘어 모집합니다. 참가 신청은 숏폼을 통해 3분 이내 영상을 제출하고 본선은 10월 5일 양산천 둔치 특설무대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각 부문별 대상에게는 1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진다고 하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양산문화축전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삼장수 기상춤 저도 배워봤는데요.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기본 동작도 많이 있고 땀이 쭉 나는 게 스트레스가 훨훨 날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는 10월 전국의 춤꾼들이 모여서 양산 삽량문화축전에서 그 기량을 뽐낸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상 이슈연구소 이수민이었습니다.
양산시립 7개 도서관과 교육청 양산도서관이 9월 독서의 달을 맞아 다양한 독서진흥 행사를 개최합니다. 김창완의 첫 동시집 원화 전시와 그림책 특강, 작가와의 만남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영어 명언 북마크 이벤트와 자개공예 손거울 만들기 특강 등 독서와 관련된 다양한 체험활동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도서관 누리집을 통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